어제, 어제 카카오 택시를 타봤는데, 제가 카카오 택시를, 카카오 택시 경험담. 제가 이제 택시 잘 안 타요. 돈이 아까워서. 근데 거기는 광주라서, 광주라서 거기가 좀 교통이 불편해. 근데 천백십삼, 천백십삼 다시 일인가 이인가 그거 타면 광주 가거든. 한 이천 원이면 환승해서 그 정도면 가요. 근데, 근데 이제, 이제 내가 편하게 가려고 진짜 예상 금액이 이만 팔천 원이래. 그래서 이제 카카오 택시 그거 이제 카드를 해, 하면은 카드 예상 금액이 빠지고 다시 지운대, 지워진대요. 그리고 나서 실제 금액 있잖아요. 실제 금액이 결제가 된대요. 근데 나는 몰랐어요. 옛날에도 해봤는데 안 그랬는데 실제 금액이 있잖아요. 어, 이만 오천 원 나왔거든. 이만 오천사백 원인가 나왔는데, 어, 이만 오천사백 원인데 그거를 카드를 안 줘도 그게 빠져나가는데 카드를 내가 또 준 거야. 그러니까 이중 결제가 된 거야. 그래 열받아가지고 전화했더니 취소해준대. 그 원래 시스템이 그렇대. 카드를 또 줄 필요가 없대. 어, 예상 금액이 빠지고 다시 환불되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도 빠진대요. 근데 또 준 거야, 카드를. 그러니까 이만 오천사백 원이 두 번 결제된 거야. 그래서 취소했어요. 취소. 그걸 취소를 하고, 어, 취소를 하고, 음, 어, 굳이 뭐, 그러니까 택시 없는 곳에서는 진짜 그, 부를 때는 좋고, 그 외에는 그냥 좌석버스 타고 가는 게 이천 원이면 되는데 낭비더라고요. 거기다가 나는 팁까지 오천 원을 줬어요. 현금으로 팁까지 오천 원. 예.